이렇게 물이 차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물이 전혀 차 있지 않죠?
내가 해TV.
오늘은 하수구 트랩을 직접 만들고 개발하는 저에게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인 잘 내려가던 하수구 물이 어느 때부턴가 잘 내려가지 않는다는 질문에 대한 해결 방법 영상입니다. 긴 말 필요 없이 물이 잘 안 내려가는 상황을 보여드린 후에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물을 이렇게 틀어줬습니다. 지금 상태로는 물이 잘 내려가는지 확인이 잘 안 되죠. 자, 거품을 내서 잘 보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물이 시원하게 잘 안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죠? 샤워기를 끄고 물이 얼마나 안 내려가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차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자, 바로 해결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하수구 뚜껑을 열어줍니다. 이렇게 뚜껑을 제거해 주시고 잘 보이질 않으니 거품을 먼저 좀 없애주겠습니다. 여전히 물은 잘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. 조금 거품을 없애주고요. 안에 있는 부속을 빼내줍니다. 저는 뚜껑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부속을 돌려서 이렇게 부속을 빼줍니다. 첫 번째 깔때기 모양의 부속을 빼주고요. 두 번째로 물이 담기는 이 컵 모양의 부속을 빼주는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 엄청나게 많이 머리카락이 껴있죠. 지금 현재 이곳은 제가 살고 있는 집으로 제 와이프와 딸과 저 여자 2명에 남자 1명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. 지금 이 정도 양은 저희 집에서 약 한 달 보름 동안 이물질 제거를 하지 않았을 때 쌓여있는 이물질의 양입니다. 자, 여기 껴있는 이물질들을 제거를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. 이 제거를 해준 상태에서 부속들을 깨끗이 청소해주면 더 좋습니다. 이 부분까지도 깨끗이 청소를 해주면 더 좋습니다. 하지만 그냥 연결만 해줘도 물 빠짐이 달라지는 걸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연결을 다시 해주겠습니다. 넣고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서 부속을 잠가주고요. 다시 뚜껑을 닫고 조금 전과 똑같이 물을 뿌려서 물이 잘 내려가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거품이 많이 나는 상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실까요? 거품이 많이 나는 상황에 처음과 비교했을 때 물이 잘 내려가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어떻습니까? 처음과 비교했을 때보다 물이 확실히 빨리 내려가는 게 느껴지시나요? 샤워기 물을 한번 꺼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물이 전혀 차있지 않죠? 처음에 배수가 잘 되던 하수구가 물이 어느 순간부터 내려가지 않는다면 하수구 안에 있는 부속에 낀 이물질만 제거해줘도 원래의 배수력으로 금세 돌아옵니다. 여러분, 하수구 제발 이물질 관리하면서 사용해 주십시오. 내가이TV 이반장이었습니다.